자, 위에서도 우리가 배웠듯이 등비수열 R의 n제곱은 절대값 R의 범위가 1보다 작을 때, 자, 이놈의 극한값을 찾는 거죠. 이때는 0에 수렴하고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는 발산하고, R이 1일 때는 1에 수렴하고 R이 마이너스 1일 때도 뭐하더라? 발산하더라 라고 하는 걸 우리가 공부를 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11번 여 개념에서 우리가 공부를 할 건 뭐냐면, 이제 이 R의 n제곱을 포함하고 있는 식들, 뭐 값들 어떻게 구할까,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 하는 방법은 이렇게 나눠서 풀어봐라 이거야. 항상 뭐 어떤 문제가 나왔어. 이렇게 R의 n제곱 빼기 1분의 R의 n제곱 더하기 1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 극한값을 찾아보세요 라고 했다면 R이 지금 얼마인지 우리가 알아 몰라? 몰라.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봐라 이거지. 예를 들어서 절대값 R이 1보다 작으면 0이 되고 0이 되니까 마이너스 1분의 1이 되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절대값 R이 1보다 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어서 지우고 지우고 약분해버리니까 1이 돼버리는 거고.
얘 둘 왜 지워요? 발산하지.
응?
아, 어차피 발산하니까.
발산하면은 이제 이게 남지. 얘들이 사라져 버리고 둘 다 R의 n제곱 R의 n제곱이니까 약분해버리니까 1만 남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나가버려 이거지.
근데 발산 발산은
같은 숫자잖아 얘가 지금. R의 n제곱 R의 n제곱 완전히 같으니까 둘이 커지는 속도나 크기도 똑같이 커지겠지. 그냥 약분해버리면 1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계속해서 문제 풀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44번이에요. 네, 아, 이, 아, 우, 아, 유. 트름 많이 해. 트름, 기합. 자, R의 범위가 0보다 클 때 라고 돼 있어. 그러면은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 R 범위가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을 때, R이 1일 때, R이 1보다 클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생각해보자. 자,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R의 n제곱은, 자, 1번 경우일 때는 얘가 0이 되고 0이 되니까 1분의 0이 돼버리지? 그러니까 0이다 이거야. 그 다음 R이 1일 때는 2분의 1이죠. 1보다 클 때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1 지워버리고 약분해버리니까 얼마더라? 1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R의 범위가 0과 1 사이일 때는 0에 수렴하고, R이 1일 때는 2분의 1에 수렴하고, R이 1보다 클 때는 1에 수렴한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지. 알겠니?
자, 기역. R이 1보다 크면 무한 들어가고 무한 들어가지. 없어져 버리고 약분하니까 1이지. 기역 맞네. 자, 2번. 니은. R이 얼마이면? 1이면 1의 무한대 제곱은 1. 1 더하기 1은 분모는 2. 분자도 2. 약분하니까 1. 니은 맞네. 마이너스가 1 사이면 0, 0 되고 R제곱만 남죠? 0이다? 아니다. R제곱이다.
극한값이 R제곱이면 그냥 극한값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R제곱이니까 R이 만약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어떤 2분의 1이랬다라고 생각해봐. 2분의 1이면 얘는 없어져 버리고 2분의 1 대입하면 4분의 1이 된다고. 그냥 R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그냥 R제곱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지.
그럼 발산이란 말은 어디 있어요? 여기는 없어요.
발산은 계속 커질 때나 어떤 값에 가까워질지 모를 때 우리는 R제곱이라고 하는 값에 가까워질 거라고 하는 걸 알고 있잖아.
얘는 아,
자, R이 마이너스 1이면 이럴 때 이제 발산하는 거지. 잘 봐. R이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n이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이고 짝수일 때는 1이지. 홀수일 때, n이 홀수일 때 마이너스 1이면은 1 빼기 1 해서 분모가 0이 돼버려. 분모 0이 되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 그러니까 리을은 틀렸어. 발산이야. R은 마이너스 1일 때 얼마가 될지 모르니까. 자, 디귿도 틀렸죠. R이 마이너스보다 더 작으면 어떻게 된다? 발산한다. 이것도. 얘도 발산, 얘도 발산. 지워버리고 약분하니까 얼마다? 1이다 이거. 이것도. 그냥 발산 있잖아. 발산한다는 얘기는 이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계속 커지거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커지거든. 그러니까 얘도 무한대 갔다가 아래로 무한대 갔다가 위로 무한대 갔다가 계속 끊임없이 커지는 거야. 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처럼 계산을 하면 돼. 마이너스보다 작을 때도. 그럼 r제곱 1 지워버릴 수 있잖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그럼 rn제곱 rn제곱 약분하니까 얼마다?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미음이 틀렸죠.
네.
자, 확인체크 47번까지만 같이 해볼게. 자, 등비수열 R의 n제곱을 수렴할 때 언제 수렴하느냐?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 1도 포함되죠. 자, 이때 얘 수렴하냐? 묻고 있는 거야. 마이너스 1과 1 사이면은 0, 0 돼서 1에 수렴하지. 1일 때는 2분의 0이 돼서 0에 수렴하네. 그럼 항상 이 범위 내에서 얘는 수렴하네요. 니은 어때? R이 1이면 마이너스 1의 n제곱이잖아.
안 돼요.
안 돼, 안 돼. 1일 때 안 돼. 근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숫자면은 무한대 제곱하면 0이 돼버려. 괜찮다 이거야. 근데 1이 될 때는 안 된다 이거야. 니은은 틀렸어.
어떤 거 어떤 거 보는 게 좋아요? 1하고 어떤 거 해볼게요.
응?
1하고 어떤 거 1하고 0?
아니 뭐 그렇게 하지 말고 사실은 이제 공비의 범위를 찾아야지. 마이너스 r이 공비잖아. 그럼 이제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겠지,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1이 포함되면 안 되는데 마이너스 1이 포함되었으니까 니은은 안 된다, 이렇게 봐야 되지. 자, 3분의 2 빼기 r. 자, 2를 빼주니까 r 빼기 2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사이. 그걸 3으로 나누는 거지?
근데 쟤는 왜 3이 안 곱해져요?
응? 3이 안 곱해진다니 무슨 말이야? R 빼기 2. 그러니까 r의 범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까 빼기 2를 하면 이렇게 나온다고. 그 다음에 3으로 나눴지.
네.
나누니까 마이너스 1, 3분의 r 빼기 2, 마이너스 3분의 1. 어때? 수렴하는 범위에 포함돼요, 안 돼요? 포함되니까 디귿도 맞다 이거야. 그래서 답은 기역하고 디귿, 기디가 되겠지. 자, 나머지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자.